할렐루야. 아, 오늘은 성경 암송 총 십사 주차입니다. 그래서 열네 개의 말씀을 함께 외우겠습니다. 여러분 가운데 감동되고 함께 외우고 싶은 분들은 이 시간 통해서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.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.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. 잠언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. 아멘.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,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. 어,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말씀. 아멘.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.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. 아멘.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. 어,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어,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. 어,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. 아멘. 음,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아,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. 아멘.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. 아멘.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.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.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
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. 아멘. 종들아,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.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이 절 말씀. 아멘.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. 신명기 이십구 장 구 절 말씀. 아멘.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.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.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. 아멘. 예, 계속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죠. 그러나 끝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신앙 생활을 잘 지키고 여러분의 믿음, 소망, 사랑을 잘 지켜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